네, 그러니까 이 드론으로 실습을 해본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이 드론의 내용을 천천히 자세히 알아본 뒤에 항공 촬영을 기획하고 운영해 보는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2, 3년 전부터 드론이 보급되고 방송 및 영화 제작에 적용이 급증하면서 항공 촬영에 대한 관심이 일반 대중들에게까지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방송과 영상 제작의 새로운 트렌드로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드론은 미국에서 개발한 군사용 감시기체에서 그 유래를 찾을 수 있는데요. 국내와 해외에서는 멀티콥터보다는 드론이란 이름으로 통용되고 있습니다. 초기 특수한 환경, 고층 건물, 산악지대, 바다 등 제작진이 접근하기 어려운 지역이나 거대한 건물이나 피사체 등의 촬영을 위해 간헐적으로 사용되던 드론은 예능 프로그램을 시작으로 교양, 드라마, 다큐멘터리, 뉴스 등 모든 장르의 항공 촬영 이미지가 본격적으로 사용되면서 영상산업 전반의 보편화가 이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멀티콥터의 크기에 따라 카메라 운영자 등 한두 명의 스태프로 구성되는 것이 일반적이며 개인 취미에서 시작하여 항공영상 전문가에 이르기까지 영상 제작 패러다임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완성도 높고 영상미 높은 항공 영상을 얻기 위해서는 제작 환경의 이해, 사용하는 기체와 카메라의 운용법, 안정적인 무브먼트, 영상 문법의 이해 등이 이루어져야만 가능합니다. 멀티콥터는 헬리콥터와 달리 두 개 이상의 프로펠러가 장착된 모형 기체입니다. 사용할 수 있는 카메라의 종류에 따라 가격 또한 차이가 나는데요. 수십만 원에서 수천만 원에 이르며 모양과 크기도 천차만별입니다. 장착된 프로펠러의 수와 회전 방향에 따라 명칭이 구분됩니다. 초기의 멀티콥터는 액션 카메라, 고프로 등 소형 경량화된 카메라를 드론에 장착하여 사용하였습니다. 200g 정도의 경량이면서 Full HD를 지원하는 고프로 카메라는 초기 멀티콥터와 최적의 조합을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소형 카메라가 가지는 광학과 영상의 기술적 한계를 넘어 2년 전 전부터 소형 경량화의 기체와 광학적 해상도가 뛰어난 카메라가 두각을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동과 설치가 간편하고 4K 이상 고해상도와 다양한 영상 획득이 가능하므로 다양한 영상 제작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최근 개발된 드론은 다양한 렌즈를 교환할 수 있으며 6K의 고화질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 신호를 자체 와이파이 기능을 통해 스마트폰이나 PC로 전송이 가능하여 촬영에 대한 제어와 고화질 영상 획득이 점점 편리해지고 있습니다.
멀티콥터는 엔진이 없고 전기 모터를 이용해 다수의 프로펠러를 동작시켜 동력을 얻습니다. 동력원이 약하므로 카메라의 무게, 짐벌, 배터리, 기타 장치를 포함하면 기체가 들어 올려야 할 무게가 증가합니다. 고화질 카메라를 장착하여 운행하기 위해서는 기체의 크기 역시 대폭 키워야 합니다. 기체와 짐벌을 원격에서 제어하기 위해 필요한 조종기입니다. 무선으로 송수신되는 성능과 안정성에 따라 다양한 제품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기체와 카메라를 제어하기 위한 첫 단계가 조종기를 익숙하게 다루는 일입니다. 기체에 장착되어 있는 카메라는 영상 신호를 지상으로 보내고 촬영자는 짐벌을 원격으로 제어합니다. 이렇게 수신된 영상 신호는 압축된 저화질 영상으로 모니터링 외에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멀티콥터 비행에 필요한 액세서리는 무게를 줄이는 것이 가장 중요하므로 영상 송신기의 성능도 저화질 경량으로 장착합니다. 이와 같은 영상 송수신 장치를 시스템한 것이 그라운드 스테이션입니다. 이것은 지상에서 비행체의 촬영 장면을 모니터링하거나 제어하기 위해 개발된 것입니다. 드론 배터리는 비행에 필요한 전원을 공급해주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전원 공급이 끊기면 기체가 추락하기 때문입니다. 배터리로 각광받고 있는 것은 리튬 폴리머이며 리튬 폴리머는 방전율이 높고 무게 대비 에너지 보존율이 높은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러나 충전이나 보관 등 처리가 적절치 않으면 화재나 폭발 등의 위험이 높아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이전에는 니켈 카드뮴이나 니켈 망간 배터리를 사용하였으나 이들보다 취급에 한층 더 신경 써야만 합니다. 리튬 폴리머 배터리는 전용 충전기를 반드시 써야 하며 니켈 카드뮴, 니켈 망간 배터리용 충전기를 사용하지 말고 정확한 충전 전압을 설정하여야 합니다. 짐벌이란 항공 촬영에서 기체가 비행하는 동안 바람 등에 의해 흔들릴 경우 카메라의 흔들림과 진동 현상을 방지하여 안정적인 영상을 얻기 위한 자체 제어 시스템입니다. 기존의 헬리콥터 촬영에서 사용되던 방진 장치가 소형 경량화되어 개발된 것이 전자감지식 짐벌입니다. 짐벌은 카메라의 진동을 최소화하고 안정적인 영상을 담기 위해 개발된 자이로 원리를 적용하여 카메라와 카운트 밸런스 사이의 중점에 짐벌을 설치해 카메라를 자유자재로 운용합니다.
전자감지식 짐벌은 기체가 이동 중에 발생하는 기울기와 움직임을 전자적으로 제어하여 안정적인 영상을 촬영하도록 도와줍니다. 초기의 경량의 멀티콥터는 동력이 떨어져 전문가용 카메라를 사용할 수 없다는 것이 최대 단점이었지만 최근 들어 4K UHD 고화질을 얻을 수 있는 카메라가 탑재된 드론이 개발되어 활용되고 있습니다. 드론은 아무 데서나 날릴 수가 없습니다. 제한된 구역이 있고 불가한 구역이 있습니다. Ready to Fly라는 앱을 통해 확인해 보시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만약 바람이 많이 불거나 악천후일 경우 비행에 제한되기 때문에 앱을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멀티콥터의 프로펠러는 회전 중 비틀림 때문에 진동이 유발되어 짐벌에 전달됩니다. 카메라는 미세한 고주파로 인해 진동을 만들 수 있고 강한 바람 속에서는 그 진동이 강화됩니다. 비행 중 고속 주행 또는 강한 바람이 불 경우 짐벌 자체가 흔들리며 기체가 경량일수록 심해집니다.